전체 속에서 부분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지, 부분을 갖고 전체로 오인하게 되면 우물안 개구리가 되죠. 우물안 개구리한테 하늘은 요만해요. 우물 어, 지름만 하죠. 그죠? 어, 절대 그러시는 그분들 되지 마시고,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내가 투자하고 있는 대상에 전 세계적인 경쟁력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함께 살펴보시면서, 글로벌의 시장도 열려 있고 투자도 열려 있잖아요. 기업들의 매출하는 시장도 열려 있고 투자하는 시장도 열려 있어요. 그래서 다 같이 열려 있는 시장이니까 그 시장에서 기업들이 해외로 활발히 진출하는 것과 같이 우리 그분님들도 투자를 잘하는 기업을 찾아서 글로벌로 분산해서 포트폴리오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 그분들 안녕하세요. 음, 서재형입니다. 제가 선전을 다녀왔는데요. 음, 선전 다녀온 소회를 말씀드리기 전에 요 얘기를 먼저 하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애국한다고 그럴 때 어, 얼핏 떠올릴 수 있는 게 그냥 대한민국이다 그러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그 국가가 하나일 거고, 또 하나가 대한민국에 깃들어 사는 사람들, 시민들이죠. 그죠? 요즘은 시민이라고 그러고 예전에는 백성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또 한 축이 있죠. 누가 다스리느냐, 정권. 그러니까 조선시대 같으면 왕, 그 다음에 이제 뭐 요즘 같으면 우리나라는 뭐 대통령 내지 정부 삼권 분립된 권력 체계, 그러니까 한 나라를 다스리는 권력, 권력의 중심, 이런 걸 또 어떤 충성의 대상, 뭐 사랑하는 대상으로 삼을 수 있어요. 예전에는 짐이 곧 국가다 그랬죠. 그러니까 왕이 국가랑 같았어요. 백성이 이제 음, 나라를 지탱케 하는 소비되는 구조였죠. 우리 요즘은 이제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그러죠. 그죠? 어, 민주주의가 뭡니까? 시민주의라는 얘기죠. 나라의 주인이 예전에는 짐이 곧 국가다 그랬다면 요즘은 이제 시민이 곧 국가다 이런 거죠. 제가 이순신 장군을 참 존경하는데요. 그분은 왕정국가인 조선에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늘 이 땅에 깃들어 사는 시민분들을 위해서 전쟁을 하고 싸우고 그랬죠. 그 다음에 아마 그분께서 좋아하셨다 그러면 이 조선이란 나라였을 거고, 그리고 그분에게 있어서 나라는 시민이 살아가는 터전의 개념의 나라였지, 왕이 권력을 집중해서 다스리는 그런 나라로서의 조선을 사랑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누구를 제일 사랑했느냐? 이 땅에 깃들어 사는 시민들, 그 다음에 시민들이 깃들어 사는 그 터전이 되는 조선을 사랑했고, 그 다음 세 번째로 뭐 마지막으로 아마 사랑했는지 안 사랑했는지 모르겠어요. 뭐 선조 뭐 이런 집권당, 그때가 동인 서인 뭐 그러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취지로 우리 시민들의 삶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제가 하는 일은 이 투자와 관련된 아이디어나 뭐 이런 장기적인 비전 이런 거를 이제 뭐 자주 틀리지만 그걸 말씀드리는 게 제가 지구 여행길에 해야 될 일이고, 이 땅에 태어나서 약간 투자에 대해서 좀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투자는 이런 거예요. 투자가 맨 처음 시작되는 게 네덜란드였잖아요. 이게 서구가 그 발명한 시스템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본인 몸에 착착 맞게 하려면 세계적인 맥락에서 기업의 현재 우리나라의 위치를 파악해야지, 우리나라 기업이라고 무조건 잘해요 라고 우리나라 시장이 해외에 안 열려 있으면 맞아요. 우리끼리 좋다 그러면 주가 올라가면 돼. 그런데 우리 시장은 외국에 다 열려 있고 우리 기업들도 외국에 나가서 돈 벌어 와야 돼요. 음, 그러다 보니 그 글로벌 환경에서 봤을 때 우리 기업의 경쟁력을 어떻게 평가하느냐가 매우 매우 주가를 맞추는 데 중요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생태계에 어떤 뭐 글로벌에 경쟁하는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제가 보여드린 거고, 똑같은 이유로 글로벌의 경쟁 환경을 제대로 파악해 보자 라는 취지에서 제가 선전회를 다녀오게 됐습니다. 중국의 지디피가 미국의 지금 육십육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해마다 오 퍼센트씩 성장하니까 만약에 해마다 오 퍼센트씩 계속한다 그러면 복리잖아요. 그죠? 우리 잘 아는 복리, 그분들 잘 아는. 그러니까 어 지금 지디피 곱하기 해서 지금 한 이십조 달러인가요? 뭐 제가 숫자가 하여튼 십구 점 뭐 얼마 이렇게 돼 있어요. 하여튼 거기 곱하기 일 점 공오 쭉 한 거하고 미국이 지금 원래 뭐 일 점 육 뭐 이 정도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상태니까 중국에 대해서도 그분들께서 좀 열린 마음으로 잘 버는 기업들은 여기 가서 투자하시면 돼요. 어. 이번에 가서 이런 생각도 하고, 하고 왔었어요. 아, 미국의 빅테크들이 마진율이 중국보다가 훨씬 높아요. 높은 그 이유가 첫 번째는 언어에 있는 것 같고요. 영어를 사용한다. 전 세계 인터넷에 굴러다니는 데이터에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영어일 겁니다. 중국어로 굴러다니는 거는 한 오 퍼센트? 이 정도도 안 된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나머지 또 프랑스어, 스페인어, 뭐 독일어 많죠, 그죠? 그다음 아프리카 언어, 우리 또 한국어도 있고 일본어도 있고 그러잖아요. 전 세계에 뭐 광범위하게 흩어져 있는 데이터의 거의 대부분의 언어가 영어라는 거죠. 그래서 구글이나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가 계속해서 승승장구를 했던 비결이고, 바이두는 예를 들어 검색 엔진에 대해서는 그때 얘기하는 엔진은 엔진에 대한 그 기술을 특허를 가지고 있는 데가 개발에 성공한 데가 미국, 중국, 우리나라, 러시아, 프랑스 뭐 이런 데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도 네이버가 검색 엔진을 스스로 힘으로 만든 거죠. 그런데 네이버가 해외로 못 나가는 이유는 전 세계 언어에 있는 걸 다 검색을 해야 그게 에이아이지. 그래서 일정 한계가 있을 것 같고, 똑같은 생각을 저는 중국에 대해서도 하고 왔어요. 바이두가 아무리 해외를 나가고 싶어도 중국어라는 한계 때문에 힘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건 이제 알리바바하고 미국의 아마존이 비슷하잖아요. 음, 그리고 바이두하고 구글이 비슷하고. 그래서 이게 에스엔에스, 에이아이 시대, 인터넷 시대 이럴 때는 영어를 사용하는 플랫폼들 이런 데들이 브라우저를 우리 대부분은 영어를 쓰잖아요. 그죠? 우리가 쓰고 있는 인터넷 검색하고 하는 마우스 클릭하면 화면 딱 펼쳐지는 그 브라우저가 대부분 영어 기반에서 출발하는 게 너무 많고 영어 데이터가 많으니까 에이아이에 또 데이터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게 여전히 그런 기업들은 미국 기업을 투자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중국 기업 보다가는. 그 대신에 중국 기업들은 value가 싸요 지금. 미국 기업들은 이십오 배, 뭐 마이크로소프트 삼십 몇 배, 구글이 이십오 배, 페이스북이 메타가 한 이십육 배, 칠 배 이러니까. 근데 바이두는 지금 열세 배 고언절일 겁니다. 주, 최근에 주가가 올라서 열세 배 좀 넘을 것 같아요. 열네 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가졌고요. 미국과 중국의 투자 환경의 차이는요. 미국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언어를 영어를 쓴다는 거죠. 영어를 사용하는 인구가 제일 많죠. 그죠? 인도조차도 영어를 쓰고요. 필리핀도 여러분 영어 씁니다. 싱가포르도 영어 써요. Singlish라고 그러죠. 말레이시아도 영어 씁니다. 공용어를 두 개로 쓰는 거죠. 이제 어, 현지어라고. 홍콩도 영어를 쓰죠. 그죠? 어, 하여튼 그래요. 이 영어의 여력이 매우 크다. 그 다음 또 하나가 미국이라는 패권. 우리나라에 만약에 최근에 울산에 데이터 센터를 짓잖아요. 에스케이그룹하고 짓는데 누구, 미국의 어느 회사랑 짓느냐? 아마존하고 지어요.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팔란티어가 영국에 투자를 하고 거기 또 매출을 하고 지피유 공급하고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 그러잖아요. 그건 미국하고 영국이 친하니까 미국 기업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에이아이의 팔란티어의 엔비디아의 기회가 간 거죠. 그죠? 그렇습니다. 미국의 테크 기업들이 중국 기업보다 압도적인 마진율이 높은 이유도 미국의 패권, 에프 이십이 랩터 전투기, 그다음 뭐 나토의 그 수장 일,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이겼던 막강한 군사력의 우위, 미국의 힘, 그게 미국 빅테크들의 초과 이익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 중국에 있는 테크 기업들은 마진율이 높질 않아요. 거기다 또 중국은 이 성장의 기반이 대부분 공산당 정권의 뒷배 뭐 이런 것도 함께 작용하고 있다 보니까 공산당 정부는 미국보다가 중국의 인민들, 중국 시민들의 평균 소득 수준이 낮죠, 그죠? 낮으니까 이걸 다 올려야 되는 어떤 그 사회적인 압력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골고루 나누다 보니까 중국 테크 기업들은 마진율이 미국 기업들의 삼분의 일도 안 돼요. 근데 삼분의 일도 안 되는데 많이 파니까 순이익 기준으로는 피이알들은 낮게 지금 거래되고 있어서, 그 얘기는 또 거꾸로 뒤집어 얘기하면요, 미국의 패권이 약해지면 미국의 빅테크들 마진율이 낮아질 거고요. 중국이 지금처럼 해마다 오 퍼센트씩 계속 성장하고 국민이 잘 살게 되면 지금 글로벌 사우스들하고 미국이 지금 막 이렇게 글로벌에 떼찌떼찌 하는 중에 중국이 글로벌 쓰담쓰담 해가지고 중국의 힘이 커지게 되면 중국 기업들 마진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보면, 앞으로 장기적인 눈으로 보면, 현재를 놓고 보면 미국 빅테크들이 잘하는 게 맞고, 앞으로의 미래를 장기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두 가지 경우, 중국 패권이 강해지는 거 하고 국민들이 전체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아지는 거, 그리고 경제 자체가 오 퍼센트씩 계속 성장하는 거, 이걸, 이걸 생각해 본다 그러면 굳이 막 미국 빅테크들만 끝없이 지금 같은 고마진을 계속 유지할 거라고 얘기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엔비디아가 매출액 영업이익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죠. 이번 분기에 칠십삼 점 이인가 얼마 나왔어요. 조금 있으면 칠십오로 넘어간다고 그래요. 그럼 중국 기업들은 그거보다는 훨씬 낫죠, 그죠? 씨에이티엘이 알오이가 한 이십 퍼센트 나오고요. 샤오미도 뭐 한 이십 퍼센트 나오고, 비와이디는 거기에 훨씬 못 미치고, 요즘 뜨고 있는 뭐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에스엠아이씨 뭐 이런 데 알오이 굉장히 높게 안 나와요. 그 원인이 국가를 위해서 일단 희생해라가 먼저 가 있지 않았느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성장하게 되면 마진율이 급격히 개선될 가능성도 일정 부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마진율이 낮은 부분들은 또 기술 개발을 서구에서 규제를 하니까, 미국이 규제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정부에서 보조금 줘야 되는, 어, 이런 거 가지고 보조금 줬으니까 너네 이제 시민들을 위해서 조금 희생해라, 이런 것들도 같이 자리 잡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는 이제 만약에요, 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해봤어요. 이번에 최근에 전기차 과잉 공급, 그다음 그 전에 태양광 과잉 공급 그 이슈 있을 때, 그런 측면에서 보면 또 이거는 자유시장 경제 모델을 등소평 이래에 국가 경쟁력을 올리기 위해서 호랑이 키울 때 절벽에서 떨어뜨려서 살아남은 놈만 키운다 그러듯이, 중국이 지금 많은 산업 분야에서 일부러라도 과잉 경쟁을 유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자유롭게 풀어놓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치하고 경제는 완전히 중국 같은 경우에 분리되어 있다라는 거를 제가 볼, 확인할 수 있었고, 예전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기업들 디스카운트가 많을 수밖에 없었던 게, 정치인이 권력에 대해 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알리바바 마윈처럼 국가가 뭐 이렇게 금융을 이제 고리대금을 한다고 담보 잡히는 금융을 한다고 상하이 그, 그 경제회의에서 한마디를 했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너 집에 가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디스카운트도 많이 됐고 그런 현상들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중국의 자본시장 투자자로 어떻게 봐야 될 건가? 세부적으로 경제 성장 모델에 따라 가지고 수출 중심이냐 내수 중심이냐, 뭐 그다음에 저축을 장려해야 되느냐 소비를 장려해야 되느냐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 중국은 수출 중심에서 내수 중심으로 옮겨가고 있고, 저축을 많이 해라라는 쪽에서 소비를 많이 해라는 쪽으로 경제 중심이 옮겨가고 있어요. 애를 적게 낳아라에서 애를 좀 낳아라 쪽으로 옮겨가 있고, 끝없이 문을 닫았던 쪽에서 문을 여는 쪽으로 가 있고, 그렇게 이제 경제 중심이 달라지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 시장은 저축하라는 쪽에서 이제 은행에 저금하는 쪽에서 증시 투자해라는 쪽으로도 문화도 달라지고 있고, 피이알은 낮고 valuation 낮고 성장은 좋고, 여전히 부동산이나 이런 쪽은 침체기에 가 있고 물가는 잘 안 올라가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소비를 부양하려고 그러고 있고, 이럴 때가 증시 투자하기 딱 좋죠. 한 나라 경제가 고도 성장할 때는 주가가 안 올라요. 우리 한국도 팔십 년대 삼 조 호황 있을 때 일 년에 팔 퍼센트 성장했어요. 그때 주가 안 올랐어요. 주가 안 올랐어요. 본격적으로 주가가 오르는 거는 지수 천을 넘어서 랠리를 시작한 거는 우리 경제가 삼 퍼센트 미만, 오 퍼센트 미만 성장, 저성장이 들어갔을 때, 그때부터 가계에 돈들이 쌓이고, 가계에 쌓인 돈들이, 기업들도 쌓인 돈들이 새로 공장을 짓는 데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딘가 투자하려고 그러는 거죠. 지금 그 에이지에 중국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다. 제가 이천이십 년까지만 하더라도, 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이천이십삼 년에도 그랬어요. 제가 중국은 투자하지 마세요. 국가는 성장하고 있는데, 경제는 성장하고 있는데 투자자 돈 못 벌어요. value up 안 하고요. 그냥 자본 조달자를 위한 시장이에요 라고 제가 유튜브에도 몇 번 말씀드렸어요. 근데 제가 생각이 달라졌어요. 중국은 이제 투자자를 위한 시장으로도 일부 한 발 옮겨갔다. 미국에 비하면 뭐 아직 세 발의 피고요. 미국은 뭐 여러 발 가 있고요. 여기 이제 미국이 백 미터 앞서가 있다면 투자자 보호나 value up에 있어서 중국은 뭐 조금 조금 어 한 십 미터 가 있는 것 같고. 결론적으로 포트폴리오 내에 중국 비중도 많지는 않더라도 핵심적으로 성장하는 기업들은 가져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에 중국 시장은 약간 버블기가 있어요. 너무 그 중국 시장의 투자자들의 금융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요. 우리보다 낮은 것 같아요. 정말 낮아서 뭐 이쪽에 가자 이러면 그쪽으로 그냥 계속 가요. 계속 가. 그냥 테마주 오를 때 우리도 뭐, 뭐 이렇게 뭐 초전도체 테마주, 무슨 대왕고래 테마주 뭐 이런 거 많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즘 중국에서 에이아이 테마주 뭐 이러면 그냥 가자 이런 분위기로 막 빚내가지고 투자하고 그래요. 참으셔야 될 것 같아요. 중국에서 포모 현상이 제 생각에 좀 보이는 것 같고, 그냥 조금 참으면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그런 생각도 함께 해보고 있는 중이에요. 장기적으로 그분들 국가별로, 산업별로, 자산군별로 분산 투자하셔야 됩니다. 채권도 좀 갖고 있고 주식도 좀 갖고 있고, 요즘은 뭐 코인도 또 뭐 워낙 화폐 발행량이 늘어나니까 안전한 화폐다 이래가지고 그쪽으로 좀 가 있고, 하여튼 적정 비중으로 나누셔야 된다는 거죠. 현금도 좀 가지고 있고 주식도 갖고 있는데 주식을 다 해가지고 전체 중에 얼마를 갖고 있는데 얼마 갖고 있는 걸 한국 주식만 갖고 있다 이것도 안 맞고, 미국만 갖고 있다 이것도 안 맞고, 어떨 때는 한국이 좋을 거니까 한국으로 왔다가 미국으로 갔다 이것도 안 맞고, 그냥 시장에 관계없이 중국 몇 프로, 일본에도 좋은 기업 있잖아요. 그죠? 일본 몇 프로, 중국하고 미국 여기는 지투 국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장률이 달라요. 성장률이 달라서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터라 그렇게 해서 분산 투자하시기를 우리 급우님들 꼭 그리셨으면 좋겠어요. 중국 갔다 왔는데 뭐 어떤 뭐 유용한 정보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음, 큰 틀에서 봤을 때 전체 속에서 부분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지, 부분을 갖고 전체로 오인하게 되면 우물안 개구리가 되죠. 우물안 개구리한테 하늘은 요만해요. 어, 우물 어, 지름만 하죠. 그죠? 어, 절대 그러시는 그분들 되지 마시고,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내가 투자하고 있는 대상에 전 세계적인 경쟁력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함께 살펴보시면서, 글로벌에 시장도 열려 있고 투자도 열려 있잖아요. 기업들의 매출하는 시장도 열려 있고 투자하는 시장도 열려 있어요. 그래서 다 같이 열려 있는 시장이니까 그 시장에서 기업들이 해외로 활발히 진출하는 것과 같이 우리 그분님들도 투자를 잘하는 기업을 찾아서 글로벌로 분산해서 포트폴리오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이 행여 저성장으로 가더라도 일본이 한 삼십 년간 잃어버린 저성장의 시절에 일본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팔십 년대 벌어놨던 그 돈으로 해외 투자해서 거기서 나오는 이익금으로, 배당으로, 투자 수익으로 일본이 견뎌냈던 것처럼 우리 그분들도 그렇게 해외로 분산하면서 투자 잘해서 국가에 애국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민이 잘 사는, 시민들이 배불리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저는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